가상화폐 대장주인 비트코인 가격이 4000만원을 돌파하면서 국내 투자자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때문에 가상화폐에 대한 한국 시세가 국제 시세보다 비싼 현상인 김치 프리미엄이 다시 나타나고 있는데요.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현재 4172만원에 거래되고 있지만 해외 거래소 바이낸스에서는 약 4056만원에 거래됩니다. 즉, 같은 비트코인을 구입하더라도 국내 거래소에서 구입할 경우 2.78%가량 비싼 가격을 지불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김치 프리미엄이 다시 등장한 건 지난 2018년 이후 3년 만에 처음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4천만 원을 돌파한 이후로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